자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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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 불사라 불사. 진짜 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진짜 막 킥하고 이게 뇌지컬이 좋아야 돼 사람이 사실 잘 컸어 우리. 그러니까 본인이도 좋아하잖아. 저요? 저 사실 그때 당시에 좀좀 놀랐었죠. 아, 아, 너무, 아, 게임, 아, 너무 핑크해서 아까 저한테 형 어때요? 귀엽죠? 이렇게 나. 귀엽지. 귀엽죠라고 안 했어. 뒤에 한번 보여줘요 유진이 이름써대로잖아요 아니 아니지 귀여. 아, I like it, boy. 때창이 제구요? 2020 중독성 있는 코러스의 녹여내 오! 여름밤 오! 청춘 로맨스와 같은. 비슷하네. 네 그만큼 그죠? 멤버들도 예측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요. 아무래도 내가 요리 잘하는 걸로 유명하니까 네? 이쪽이지 어? 않을까? 아니 근데 유진이가 생각해야 될게 허거 국물을 딱 떠는데 두리안이 있을 수도 있어요. 맞아요. 오! 두리안 허거 볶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유진님 먹을 그래요? 수 있잖아, 그렇지? <laughs> 상당하네요. 먹을 수는 있어요.